그때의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이제는 드러내놓고 이야기하시고 비유는 말씀하지 않으시는군요. 저희는 스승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누가 스승님께 물을 필요도 없다는 것을 이제 알았습니다. 이로써 저희는 스승님께서 하느님에게서 나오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그러나 너희가 나를 혼자 버려두고 저마다 제 갈 곳으로 흩어질 때가 온다. 아니, 이미 왔다. 그러나 나는 혼자가 아니다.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 내가 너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너희가 내 안에서 평화를 얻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는 세상에서 고난을 겪을 것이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자, 아, 어떻게 아까 강의 잘 들으셨어요? 네, 그래도 뭐 기억에 좀 남는 게 있습니까? 제 강의의 특징은 기억에 당장 남는 게 없어도 그 실상에 맞닥뜨릴 때 기억이 납니다. 네, 그게 신기할 거예요. 자, 오늘 복음을 한번 살펴봅시다. 오늘 일독서에는 마치 세례가 여러 가지가 있는 듯이 묘사를 합니다. 하나는 요한의 세례이고 다른 하나는 성령의 세례를 말하죠. 사, 아닌 게 아니라 요한의 세례는 죄를 이야기하고 죄를 씻어내는 정화의 세례를 의미합니다. 정화는 죄가 생겨나면 정화해야 돼요. 그래서 그 정화의 세례는 오늘날 첫 번째 세례, 우리가 세례, 제, 제일 처음에 세례를 받을 때 원죄와 본죄를 모두 용서받죠. 하지만 그걸로 멈추지 않죠. 아까 전에 미사 직전에 드린 고해성사도 어떻게 보면 계속한 정화의 반복 행위입니다. 그렇게 해서 씻어내야 돼요. 씻어내면 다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원점 상태로 돌아올 뿐입니다. 타락했던 것을 다시 회복시켜주는 거예요. 근데 이 정화의 세례는, 요한의 세례는 아무리 받아봐야 올라가지는 못합니다. 기껏해야 잘못했던 걸 용서받는 수준에서 그치는 거예요. 성령의 세례를 받으면 이 사람은 일거리를 찾기 시작합니다.
시킬 필요가 없어요. 하느님의 기쁨을 마, 만들어 드릴 일들이 뭔가를 자기 스스로 계획하고 생성해내서 그 여정을 찾아나갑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성령의 세례를 통해서 살아가는 사람은 나날이 나날이 한 단계씩 발전을 합니다. 더디지만 삼백육십오 일 하루에 한 걸음씩 걸으면 삼백육십오 걸음을 걷는 거예요. 십 미터씩 걸으면 어마어마한 거리를 가는 거죠. 그래서 이 성령의 세례가 사실은 더 소중하고 본질적인 세례가 되는 겁니다. 복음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그 전까지만 해도 믿음이 형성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은 계속해서 의심하면서 예수님의 제자로 남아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여기 모여 계신 분들 가운데서도 여전히, 여전히 신앙생활을 한다지만 에이, 설마 하면서 신앙생활 하는 분들 많습니다. 못 믿는 거죠. 네. 왜? 눈에 보이는 번쩍이는 것들이 있는데 이걸 내 이거는 당장 효과를 내거든요. 이거 금덩, 이게 만약에 금덩어리라면 갖다 팔면 그만큼의 돈을 덜렁 받는 겁니다. 그 돈을 가게에 덜렁 바치면 그 가게에서 물건들을 덜렁 주는 거고요. 하다못해 그걸 가지고 이제 저 어? 요즘 유행한다는 성형외과하고 보톡스라 좀 하면 주름이 싹 피지. 요 눈을 좀 잡아째만 눈가리가 샥 올라가고 역시 이뻐진다 하있기네. 눈에 당장 드러나는 그런 수많은 요소들을 남겨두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에 믿고 맡기라고요? 내 소중한 삶을? 그래서 못 믿는 겁니다. 첫 번째 믿음조차 형성되지 않는 거예요. 첫 번째 믿음이 형성되지 않으니 심지어는 첫 번째 요한의 세례조차 제대로 못 받는 겁니다. 안 믿는데 거기서 뭘 받아서 뭘 씻어낸단 말이에요. 나에게 은총이 부어져서 죄를 씻어낸대. 헌데 안 씻겨지는 겁니다. 왜? 내가 못 믿으니까. 그래서 이 세, 그 고해성사 중에는 세심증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뭐냐 하면 고해를 방금 했어. 그리고 내가 그 죄를 고백을 했습니다. 사제, 사제경을 들었어요. 근데 내 마음이 내가 용서가 안 돼, 아직. 찜찜한 기라. 믿음의 부족을 드러내는 거죠.
예수님은 이제야 너희가 믿느냐? 근데 그게 끝이 아니다. 너희의 갓 형성된 믿음은 마치 어린애 같아서 너무 약하다. 그 믿음은 시련을 겪을 것이고 훈련을 받을 것인데 이런 일이 벌어질 것이다. 그리고 그런 일이 벌어질 때 내가 미리 예견한 것을 귀담아 들어두었다가 아, 그 일이 일어나는 것은 나쁜 일이 아니라 우리 약한 믿음에게 일어나는 당연한 현상이구나 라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마음의 용기를 잃지 말라고 미리 얘기해 준다. 그게 뭐냐? 너희가 나를 혼자 버려두고 저마다 제갈 곳으로 흩어질 때가 온다. 더 재밌는 건 이렇게 얘기해요. 아니, 이미 왔다. 근데 이 일은 언제 일어납니까? 예수님께서 잡히시고 끌려가실 때 겟세마니 동산에서 일어납니다. 그죠? 아직 일어나려면 요원해요. 지금 요한복음 십육 장이기 때문에 요한복음은 아직 한참 남았습니다. 하지만 제가 얘기했죠. 아까 이 병뚜껑 얘기하면서, 그죠? 떨어집니까? 안 떨어집니까? 떨어집니다. 언제부터 떨어질까요? 제가 여러분에게 이야기하기 이미 이전부터 이걸 예시로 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둔 순간부터 이건 이미 떨어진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떨어지는 순간은 지금이지만 이것이 떨어질 운명에 처한 것은 이미 이전부터 우리의 내면 속에 각오된 일이라고요. 여러분, 하늘나라는요, 죽고 나서 가는 곳이 아닙니다. 살아있는 순간부터 하늘나라에 끌리는 사람이 가는 것입니다. 이걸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그래야 살아있는 동안 하늘나라를 누리면서 살 수 있고, 반대로 내가 암만 성당을 나오고 암만 신앙행위, 외적 행위를 충실히 한다 하더라도 마음이 지옥에 끌리고 있는 사람이면 그 사람은 지옥에 끌려가는 겁니다. 이걸 올곧게 이해를 못하면 사람들은 헛된 계산을 하죠. 성당 다니기 삼 회, 나쁜 일 이 회, 삼 빼기 이는 일. 나는 착한 사람. 아닙니다. 이렇게 계산하는 게 아니에요. 하느님이 뭐 어디 뭐 장부 하나 딱 들고 와갖고 네 착한 일 서른다섯 번, 나쁜 일 스물여섯 번, 삼십오 빼기 이십육은 구, 착한, 구 착한 만큼 일로 통과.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이미 우리의 내면 속에 그 끌림이 혹은 거부감이 형성되고 있는 겁니다.
신앙인은요, 이런 운명에 처할 겁니다. 너희는 세상에서 고난을 겪을 것이다. 착한 사람은 당하고 삽니다. 착하기에 당합니다. 나쁜 사람이 나쁜 사람 공격하는 거 봤습니까? 공격 뭐합니다. 그게 세상의 힘의 논리예요. 북한이 핵을 만든 이유도 그거고요. 한번 치마 우리도 찌른다 이 말입니다. 서로 나쁜 놈들이기 때문에 못 찌르는 것뿐이에요. 그러면 나쁜 놈은 누구를 공격 대상으로 삼을까요? 착한 사람입니다. 약한 사람이죠. 집안의 가장 약한 존재, 자식 중에 내가 제일 다루기 쉬운 인간. 못된 자식한테 내 한 소리 했다가는 열 소리 듣거든. <laughs> 그러니까 뭔 소리를 해도 아이고 어머니 이제 좀 진정하시소 하는 착한 애한테 막 쏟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인은 어떻다? 너희는 세상에서 고난을 겪을 것이다. 손해볼까요? 손해봅니다. 손해봐요. 실제로 손해봅니다. 어떤 때는요, 목숨도 잃어요. 그게 누구야? 순교자야. 근데 재밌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악을 이기는 방법은요. <laughs> 궁금하죠? 궁금해야 됩니다. 악을 이기는 방법은 악보다 오래 살면 됩니다. <laughs> 악보다 오래 살면 돼. 그럼 내가 이기. 언젠간 죽을 거거든. 악은 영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영원히 살도록 만드셨으나 죄가 깃들어서 죽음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악을 뒤쫓는 이들은 영원할 수가 없어요. 단편적이고 찰나적입니다. 지가 아무리 이 세상에서 오래 살아도 말이죠. 오늘 화답송의 첫 부분입니다. 하느님이 일어나시니 그분의 적들은 흩어지고 원수들은 그 앞에서 도망치네. 연기가 흩날리듯 그들은 흩어지고 불길에 밀초가 녹아내리듯 악인들은 하느님 앞에서 사라져가네. 악보다 오래 살마 이깁니다. 근데 우리는 근본적으로 뭘 믿고 있죠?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위해 신앙생활을 해요. 우리는 부활신앙을 갖고 있단 말입니다. 우리는 죽지 않는 이들이에요. 하느님을 열렬히 사랑하고 살아가는 이들은 세상에서 아무리 박해를 받고 아무리 손해를 입어도 안 죽는단 말입니다. 그게 우리가 이기는 방법이에요. 소화데레사 성녀는 심지어 당신의 그 봉쇄 수녀원, 나름 거룩, 거룩하다는 사람들을 다 모아놓은 곳에서 당신의 일기장들을 읽어보면 얼마나 많은 박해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런 것들은 세상에 드러나지 않겠죠. 왜? 사람들은 수녀님들을 보면서 어머야 다 거룩해 보인다 하겠으나 그 안에서는 또 선과 악이 나누는 겁니다.
하지만 결국 누가 이겼죠? 소화데레사 성녀가 이겼어요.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스물네 살에 죽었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어? 졌는갑다. 저렇게 착하게 살디 손해만 잔뜩 보고 병이란 병은 다 앓고 괴로운 일은 다 당하디마 먼저 가뿐네. 하지만 지혜서와 잠언을 읽어보면 나옵니다. 이 어리석은 사람들아, 그는 일찌감치 성덕을 완성해서 하느님께서 먼저 추수해 가신 것이다. 악인들이 오래 산다고 부러워하지 마라. 악인들이 떵떵거린다고 괴로워할 이유도 없다. 그들은 한계를 지닌 존재들이고 언젠가는 끊기고 나의 생명책에서 지워질 대상들이다. 그러니 쫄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laughs> 예? 기회만 닿는 대로 하느님에 대한 이야기, 영원한 생명에 대한 이야기를 자신 있게 하세요. 자식들이 용돈 끊는다고요? 끊어! 하지만 나는 끝까지 마지막까지 너희에게 이 말을 남기고 내 생을 마감할래. 하느님은 살아계시고 나는 그분에게 희망을 두고 있단다. 그러니 너희도 언젠가, 지금은 나를 이렇게 박해할지 몰라도 언젠가 마음이 돌아섰을 때 하느님을 찬양하게 되었으면 좋겠다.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아멘.